아, 이렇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더 후원을 할까라는 생각은 많이 하거든.
전 그러면은 후원을 해, 해주시는 누군가 단체든 이- 사람이든 있으면 그 사람들의 각자의 자기의 목적성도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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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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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 해야 돼. 자, 몇 바퀴 쳤어?
저는 송유근이하고 송종욱이 아빠 됩니다. 처음에는 아이들이 너무 전자오락이나 뭐 이런 거에 너무 항상 집중해서 신체 활동을 잘 안 하고 그러는데 축구를 하고 싶어가지고 피아노가 끝나자마자 바로 이 축구장으로 달려옵니다. 이제 축구 수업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구나. 풋볼포유 선생님들한테 굉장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즐겁게 꼭 여기만큼은 진짜 날씨 때문에 혹시라도 못 오게 되면 되게 속상해 합니다.
네. 맞아요.
도현이는 체력이 진짜 많이 좋아진 게 느껴져요.
아, 정말요?
네, 달리기랑 기초 체력 훈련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팀 운동을 배웠다라는 느낌을 좀 받고요.
음.
팀워크. 예.
지금도 너무 만족해요.
네.
선생님들도 너무 따뜻하게
음.
아.
엄할 땐 또 엄하게 스킬 알려주시고 음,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서로 이렇게 협동심이 조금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선생님이 또 지도해 주셨을 때 인성에도 도움이 되고 많이 지금 지금
훈련을 하고 있거나 얘기를 하고 있거나 이럴 때도 집중하면 이렇게 앉아야 돼. 이게 우리 반의 첫 번째 규칙이야.
그리고 저는 사실 기대하지 않았는데 팔 주차에 중간 보고도 오고 또
음, 음.
아.
그런 피드백을 다 해주시고 이 아이들 뭐 한두 명, 한두 분이서 해주실 수도 있는 일인데 다 각자 맡은 팀에서 선생님들이 다 와주시고 다 분석해주시고 애써주시고 사랑해주시는 게 다 보여서 네, 더 바랄 게 별로 없어요.
음. 아.
정말
아, 너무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
아이 한 명 한 명을 관찰하셔
네.
아.
해 주신다는 게 느껴져서.
아.
아, 남자, 남자아이인데도 축구를 안 좋아하고 제가 다른 클래스를 몇 번이나 보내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한다 그랬는데 여긴 이제 참가하게 됐는데 요즘에는 축구를 너무 좋아하고 집에서도 축구만 하고요. 예, 요즘 축구에 사랑에 빠졌습니다. 저희 어, 아픈데도 축구는 빠지지 않겠다고 하고, 예, 혹시 비 오거나 그래서 축구 수업 취소되면 집에서 맨날 울고 축구를 너무 좋아하게 됐습니다.
음.
유튜브 보거나 이렇게 저녁 시간에 무의미하게 지내가는 때가 많은데 이제 운동을 하면서 하게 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아.
개선하면 좋을 게 개선이라기보다 희망사항은 일주일에 두 번 혹시. <laughs> 네.
아.
어떻게 참여했어?
음, 몰라요.
몰라. <laughs>
화이팅!
크게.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풋볼포유 화이팅!
화이팅!
아니 크게 남자답게 하나 둘 셋. 포유
화이팅!
화이팅!
오케이.
화이팅!
풋볼포유 화이팅! 풋볼포유 화이팅!
풋볼포유 화이팅!
풋볼포유 화이팅!
풋볼포유!
화이팅!
자, 풋볼포유!
화이팅!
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배우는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. 경쟁보다는 이해를, 승리에 연연하기보다는 함께함의 즐거움을 느끼기를.
함께하세요. 풋볼포유.